그러면은 그런 룰러 선수한테 최근에 영감을 준 어떤 플레이를 보여준 뭐 선- 원딜 선수가 있나요?
어, 이런 라인전 챔피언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라는. 오늘 이천 킬을 달성했는데 되게 제, 저의 프로 생활을 신입 때부터 되게 돌아봤었, 돌아봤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이천 킬 달성하고 경기 끝나니까 되게 신기했었어, 했었습니다. 일단 일, 이 세트 둘 다 라인전을 조금 불리한 픽을 했었었는데 이제 그만큼 저희가 한타 phase에서 좋은 챔피언이라서 라인전 실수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어느 정도 불리할 거 감안하고 뽑았었던 픽이고 그래도 이 세트 때는 잘 응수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어느 어느 챔피언 상대로 모르가나 정도면은 되게 좋은, 좋다고 생각한다라고 이제 피넛 선수가 말을 했고, 그래서 연습 때 많이 써, 써서 어, 좋은 픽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후에 꺼낸, 꺼냈습니다. 일단 확실히 데스도 되게 다른 원딜러들에 비해서 덜 나온, 나오고 딜도 잘 뽑아서 그런 소리가 나온다 생각합니다. 어, 확실히 네, 잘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 저는 계속 시즌이 지날수록 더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래도 티원한테 졌으니까 티원 bottom이 까다롭다 생각합니다. 이제 의식을 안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천 킬이 의식이 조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 세트 때 조금 집중을 많이 못했었습니다. 오, 생각을 아예 안 해봤는데 어, 소중한 킬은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음,
어, 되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어, 확실히 스프링 때보다 중, 이제 데스 같은 부분에서도 덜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좀 침착해진 것 같아요. 저, 제, 저, 저라는 사람이 이제 콜 같은 부분에서나 이제 콜 같은 부분에서부터 좀 침착하지 못하면은 플레이도 침착하지 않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중점으로 신경 쓰다 보니까 이런 사, 이렇게 된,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확실히 이제 뭐 저만의 플레이를 이제 보고 저를, 저를 따라하는 사-, 선수들도 있겠지만 저도 이제 다른 사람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고 아, 이럴 때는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. 여전히. 그래서 옛날부터 그랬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큰, 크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요즘에는 이제 엘피엘 쪽에서 어, 이런 라인전 챔피언을 이렇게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조금씩 보는 것 같아서 좀 엘피엘 선수들이 좀 잘한다 생각합니다. 네, 전반적으로 좀 잘 플레이한다 생각해요. <laughs> 되게 좀 안 좋다고 일단 생각을 많이 했었고, 이 챔피언이 좋으려면 상대가 비원딜이어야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, 많이 들었습니다. 워낙 사거리가 짧다 보니까 너무 두들겨 맞더라고요, 상대 원딜 챔피언한테. 그래서 아, 비원딜이면은 되게 유리하겠다 생각을 했었, 했었어요.
솔직히 안 아쉽다 하면 거짓말이고 되게 많이 아쉬운데, 사실 저보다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비싼 돈 들고 와주시고 저희 보, 저희 플레이랑 저희 보겠다고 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, 이 팬미팅이 풀리기, 팬미팅이 다시 제한되기 전에도 삼십 명밖에 안 됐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애초에 되게 아쉬웠었는데 팬미팅이 취-, 이제 다 취소가 되다 보니까 더 많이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고, 이제 저 팬분들이 저희를 그렇게 생각한 것, 생각하는 것처럼 저도 이제 팬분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고 응원을 하는데 그냥 그런 것도 되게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이제 못 뵌다는 게.
음.
이제 팬분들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드렸, 불러주셨는데 옆에서 도, 도란 선수가 감동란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, 되게 나는 대회, 내 생일이 이제 좀 많이 늦어서 대회, 대회 때 생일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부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화생명도 되게 한 방에 있는 팀이라 생각하고 라인전도 잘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저희도 되게 많이 준비 잘 해와서 더 좋은 모습으로 경기 재밌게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